아, 이런 걸 찍을 수도 있네? 휴식을 하지 않아. 휴식을 한다는데? 시급 올랐다고 진짜예요? 어, 오른 것 같은데 은하 한입? 아, 씨발. 낮출 수 있어? 뭘로 해. 일단 테이블 배치 좀 바꿔볼까? 알바생 제대로 뽑아 먹어야지. 넌 뒤졌어. 딱 붙이라고? 다 붙여 이렇게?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붙여져.
물쥐님 수용인원 정해져 있어서 테이블 많이 늘려도 안 올 수도 있어요.
아 그래? 아, 그럼 방금 인테리어는 다시 가야 되나? 이렇게였잖아, 이렇게. 그지? 아, 야! 조그만 테이블을 한번 가져와 봐야겠는데? 아, 맞다. 허브도 따야 돼. 아, 씨발, 허브. 아, 우리 지금 괴수의 지금 킥이에요. 허브 차가 지금. 수익도 많이 내고, 이게 심지어 물이랑 허브가 공짜여서 허브 좀 따야겠는데, 이거? 어, 씨발! 야미! 두 마리 드디어 나오긴 하네. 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지나갈 수 있냐, 여기? 어, 된다, 된다, 된다! 알바생, 넌 뒤졌어, 이 새끼야! 오늘 돈 제대로 한번 벌어보자고. 아, 가드 고용도 할까? 어! 비상 4장이 없다! 일단 이거 팔고 오늘 다음 날로 좀 미뤄야겠는데? 오늘 꼭 안 팔아도 되니까. 신문주 하나 굽자. 이걸로 해서 팔자, 오늘. 이걸로 장사하자, 오늘. 야, 문 열어, 문 열어. 새끼 왔다, 왔다. 이 상태에서 밖에 나가서 가드를 고용을 할까? 야, 기다려봐. 알바, 아니, 한번 갔다 올게. 오, 야, 들어가는 게 보이네? 가드 하나 해놓을게요. 기다려봐. 이미 손님 있는 테이블에 손님이 앉을 확률, 질서 정연. 직원이 휴식 시간에 2배를 쓸 확률, 불만인 손님을 바로 쫓아낼 확률. 이건 별론데? 이동속도. 얘가 낫겠다. 데이비드 존스. 이 친구로 가죠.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이제 지금 풀었다가 다시 하면은 출근한다 이거죠. 야, 가드 왜 안 와? 데이비드 존스 어디 갔어? 야, 아니야. 얘 같은데 생긴 게? 오케이. 야, 이제 일 좀 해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출근 존나 늦게 하네. 뒤질래? 아, 이 새끼가. 그렇지, 그렇지. 가서 조져버려. 진정하세요. 오, 일 잘하네 이 새끼 이거. 등치가 하네. 이렇게 해야 맞아. 이렇게 해야지 내가 편해. 왔다 갔다 하는 동안 그 손님한테 1초라도 빨리 음식을 줘서 걔가 또 먹고 또 사게 해야 되는데 가드가 먼저가 맞아 이거는.
그렇지. 야, 좋다. 일 잘하네. 꽉 차진 않네. 근데 이게 인원 수용을 어떻게 늘릴 수 있는 거지? 수용 인원을? 아, 가게를 꾸며. 아, 그런 것들. 할배 일 잘하네. 어? 야, 쉬지마 이 새끼야. 쉬질라고. 안 쉬는데? 잘하는데? 아, 가드가 쉬러 갔어? 아, 이거 이 새끼 뭐야? 어이없는 놈이네 이거? 일 뭐 했다고? 야, 할배가 엘리트야. 안 쉬어 쟤. 아니, 가드 어디서 쉬는 거야 지금? 야, 퇴근한 거 아니야? 아, 밖에 담배 피고 왔네. <laughs> 그래, 바로 일해. 그 새끼 좀 쫓아내. 그 라스트 오더. 야, 그거 알아서 마무리하고 잘 치워놓고 퇴근해. 아, 근데 좀, 아, 이게 애매하네 수익이 좀. 씨발. 언제 사치부리냐 이래가지고 인건비로 다 나가 돈이 보니까. 오, 하나 찾았어. 여기도 있다. 아, 여기 좀 있네. 오, 저기도 있어. 오케이, 오늘은 뒤졌다. 오늘 존나 남겠다. 어, 여긴 뭐야? 여긴 좀 깊은데? 아, 장 보러 가야 되는데? 여긴 뭐지? 뭐 없네 여긴. 아니 근데 이게 산지 직송이 좀 느낌이 좋아. 이게 사서 하면 남는 게 없다니까? 장 보러 가자 이제. 일단 그 내장부터. 오늘 고기 좀 잘 들어왔나? 아, 이 개새끼가. 야, 이 개새끼야. 니 내장. 네. 이건 아니잖아 친구야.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아, 월요일마다 리셋이야? 새끼 억까했네 내가. 또 그지 됐어. 아, 이거 내장이 없어서 그거 못 만드는 게 좀 참. 홉, 아, 홉 사야 돼? 뭔 홉이었지? 그냥 아무 홉 상관없나? 갤럭시 홉 써도 되나? 한번 써보자 이거. 시급만 남기고 가자. 이 정도면 시급 줄 수 있어. 이게 자영업인가? 언젠간 남겠지 하면서 이게 계속 투자를 하는데 이게 된다. 일단 이건 돼. 아, 이거 큰일이네 이거. 오늘 내일 그 음식이 없는데? 왜 차는 또 안 돼? 허브차 왜 안 돼? 어, 나 캐왔는데? 왜 안 되는 것이야? 차나무 잎이었어? 물이 없다고? 아닌데 물 있는데 나? 물 있어. 뭐지? 차나무 재배하는 거라고? 야! 나 잘못 샀어. 홉 씨발 이거랑 안 맞는 거야 레시피. 아, 음식은 아직 그래도 많이 있는데? 이 정도면 장사 한번 할 수 있는데? 야, 장사해 장사. 일단 해 일단 해. 야, 일단 오픈해 일단. 아, 근데 이게 허브가 좀 충격이네. 이게 아니었네. 장사는 잘 돼. 근데 남는 게 없어. 할배 존나 바빠. 아니 가드 쟨 시급을 좀 줄여야 돼. 아니 저러고 있는데 저 웹툰 봐도 되겠어 저거. 어? 오케이.
첫 번째 방을 지으시오라네요. 빌려줄 방? 10시. 가드 휴식하러 간 듯? 아이씨. 아, 가드 뭐해? 아니, 얘는 할배는 안 쉬는데 쟤는 왜 쉬는 거야? 왜 이렇게 많이 쉬는 거야? 아, 쉴 때는 시급으로 그 안 치면 안 되나? 들어왔네. 빨리 일해 이 새끼야. 지금 곧 가게 마감인데 씨. 쳐 쉬고 오고 있어 이씨. 여기까지만 하고 오케이, 라스트 오더. 아, 오케이. 저 새끼 칼퇴근하네 가드. 진짜 존나 띠꺼운데? 아니 쟤는 청소하고 퇴근하는데 할배는. 아, 요새 MZ들은 씨 쉽지 않아. 어? 위로 뻗어 이 상태로? 그게 낫겠지? 이런 식으로. 밑둥 씨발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못 없애냐 이거? 아, 없어지네. 어, 여왕벌 뭐야? 여왕벌 개또. 야, 이거 양봉장 여왕벌이 이거 양봉장에 쓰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아니 뭐 <laughs> 아니 레전드네. 루이보스 차 그래 이거. 아니 나 아까 그럼 밖에서 그 캔 거 뭐지? 뭘 캔 거지 난? 난 무엇에 기뻐하고 있던 거지? 아, 텃밭에 루이보스가 있었어. 아니 그냥 개빨간 약이네 이거 지금. 그냥 병신이었네 나. 왜 캐러 다닌 거임? 아, 이거 생선이라 이거 뺄까? 이거 손해 같은데 이거? 이걸 파는 게 손해야 그냥 이거. 시급도 안 나와. 음식 메뉴 줄여야 돼 이거. 이것저것 해가지고 안 좋더라고. 이거를 비싼 게 안 팔려. 사람들이 싼 거 사 먹더라고. 메뉴 단일화 해. 나요. 근데 요새 배달 시킬 때도 이것저것 파는지 뭔가 신뢰 안 가서 알죠? 거기서 안 시켜 먹어. 자, 시작합시다. 할배가 참 잘해 일을. 어? 이 새끼 늦게 출근하는 거 봐. 아, 이게 가게를 꾸며야 되나. 아, 야, 근데 돈 쌓이는 거 레전드인데? 싼 거 팔면 안 됐네 이거. 아, 비싼 거 파니까 벌써 지금 골드가 이거 골드 하나 쌓였어. 금화 하나 쌓였어 지금. 계속 다시 부활. 생선이 문제였네. 이제 장식 같은 거 하면 이거 손님이 더 늘어난다 이거지? 아, 달달한데 이거 다 팔면 이거 오늘 다 팔면 짭짤하겠는데? 그래서 지금 소시지 집이야 여기. 오케이, 라스트 오더. 역대급 수익이긴 하네. 매출이긴 하네 지금. 아니 손님도 조금 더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이 수용 인원. 나 자야겠다.
지환아 양심 있으면 할배는 최저시급보다 더 줘라. 이응이응.
잘하긴 해. 2층에 작업실을 추가해봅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라는 것 같은데? 이렇게 공짜로 해주네. 아, 이런 식으로. 아니 씨, 이런 것도 있어? 존나 하드하네.
여기도 바꿀 수 없어 얘들아? 지금 못 바꾸냐 이거? 아, 문만 바꿔? 어? 아, 일단 둬야 되네. 뭐 그 객실을 늘리는 것도 안 되네. 저 방은 그냥 둬야 될 듯? 야, 이거 여관 이용 어떻게 시켜 그러면? 알아서 간다고? 됐다. 동선 좋네. 씨, 돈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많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장식 사올까? 장식? 장식으로 편안함 늘려서 좀 평판 좀 늘릴까? 여기서 뭐, 잠깐만, 이거 뭐야? 야, Brown crab? 호호. 왕가리비. 오, 여기서 뭐 이런 거 나오네? 집으로 가라고? 이거 뭐야 여긴? 어? 뭐야? 아, 이거 일러스트가 없네. 아쉬운데? 이쁠 것 같은데. 오, 야, 뭐야 여기? 오, 아니 게임 스케일 뭐냐? 나중에 오는 되겠지 뭐. 지금은 아닌 듯. 동굴에 배가 코코넛 따라고? 어떻게 따는데 이거? 어? 뭐야? 아, 여기 뭐 먹을 거 천지네. 얘 찾아가라는 거 아니야? 이건 어디서 얻는 거야? 지크에거 닮았다. 그니까. 뭐야? 어? 아, 이걸로 이걸 교환해주네. 이걸로 이걸 사는 거고. 어? 찾았다! 고래 노래상다! 야, 멜로디가 나온대. 야, 이거 아껴, 야, 아끼자, 이거. 낚시를 좀 더 해야겠는데? 어우, 바다 낚시는 또 처음이에요. 나이스 신발. 이거 팬티 혹시 그 주술 수 있는 건가? 오, 이 녀석 이거 보통이 아닌데 이거? 농어. 이거 안 주워지는데? 얘들아, 빤스? 어, 된다! 뭐야, 돼! 아니, 여기 그냥 바다 그냥 여기 원피스인데 여기가? 팬티 더 없나? 그니까. 땅 파는 거나 팬티? 동굴 누나 방 뒤져보려. <laughs> 아, 그건 제가 가져야죠. 저는 교환하면 안 되지. 내 팬티라도 어떻게 벗어서 못 주나? 아, 저거 사서 갖다 놓으면 그 음악 있었다면 좋겠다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가게에 오는 애들이 저거 해주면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지금 괴수 지금 며칠째 지금 휴업이야. 준비가 안 돼가 진짜 저 파인 다이닝 왜 덜 안 된다고 하는지 왜 문 닫는지 지금 깨닫고 있어요. 지금 딱 그래. 지금 내 가게가 지금 안성재 셰프의 지금 그 심정을 깨달았어요. 저는 이 게임을 하면서 이거 씨발 장사를 할 수가 없어. 지금 가게 문을 열 수가 없어. 어, 빤스다.
나이스. 야, 이거 바나나야? 와! 아니 여기 그냥 매일매일 와야겠는데. 7시 눈 뜨자마자 그 애들 출근하기 전에 도시에 있는 애들? 여기 너무 맛있는데? 식재료가 다양한데? 오, 어디다 놔야 아무지지? 여기 좋은데? 여기? 가게 오픈할 때 키면 되겠다. 계속 나오네? 좀 섬뜩한데? 뭐야, 꺼지네? 야, 별론데? 손님 나가겠는데? 야, 이 새끼 출근 안 했어. 씨발놈아. 장사 못해 이러면 이 새끼야 우리. 야, 이거 아니 일요일 아직 안 지났네? 아, 존나 쉬네. 어? 근데 판매 가격 개 구덱인데? 아, 이거 인건비도 안 나오는데 이거. 오, 야, 이게 맛돌이네. 과일 주스 이거. 과일 주스 저걸 팔아야겠네. 이게 맛있네. 야, 해산물 하지마. 우리는 고기로만 해. 고기로만 승부 봐 우리는. 다 버려 이거. 그냥 과일이랑 고기로만 승부해 그냥. 단일화 해. 소시지랑 과일 주스로 승부 보자. 그 다음에 거기에 맥주까지. 아, 뭔가 메뉴가 살짝 그런 느낌이야. 그 휴양지 왜 해변가에서 그 파는 알죠? 그 영화도 많이 나오잖아. 그 해변가에 있는 가게인데 살짝 그 거기서 많이 팔만한 메뉴긴 해. 코코넛 주스에다가 맥주랑 소시지. 일단은 내장 사고 바로 가게 오픈하죠. 계속 열죠. 아, 기다리자. 내장 오픈. 씨발. 왔다. 내장 좀 많이 가져와봐 제발. 아, 3개? 아, 많이 아쉬운데 이건? 가자. 야, 오픈해 오픈해. 손님 받아, 손님 받아. 초리조로 가자고. 온다, 손님 온다. 손님 받아라. 잠시만요. 바나나 주스 바로 주문 3개 뭐지요? 바나나 주스 인기 많은데? 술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이게. 객실 쓰는 사람은 없나? 유미야 저기 가있어. 일하고 있어 지금. 일로 가 임마. 이 새끼 뭐야 여기서. 손님이 좀 적은데? 틀라고? 그러네. 이거 틀어주니까 좋아한다. 어? 얼마를 준다는 거야 지금 이거? 이거 맞나? 룸서비스? 어? 주문 들어왔다. 야, 너 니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런 식으로. 아유, 룸서비스도 해줘? 아유, 좋네 여기. 룸서비스 직원이 따로 있어? 메이드 이런 건가? 또 처먹어? 먹을 걸 마실 건 안 드시나 보네? 아니, 몇 그릇째 먹는 거야 지금 쟤는. 아니, 또? 아니 지금 야, 이거 한 명이라고 하고 두 명 들어온 거야? 속인 거 아니야 이거? 객실비 들릴라고? 몰래 들어온 거 같은데 지금? 먹방 유튜버. <laughs> 유튜버셨어? 후, 돈이 좀 쌓인다 그래도 이제. 단위를 하니까 확실히 비싼 것만 파니까. 내장이 문제다. 내장 수급이. 근데 결국 이 내장이 일주일마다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이러면은 일주일에 하루 열 수 있는데 이거? 레전드인데 이거? 우리 가게가 내장이 너무 중요한데 이거? 코코넛 주스 공짜로 퀴즈 따온 건데. 야, 너 돈 달달하긴 해. 라스트 오더 끝났어요 장사. 야, 돈 역대급인데? 아우, 야무지게 벌었다. 오늘 퇴근 좀 일찍 해라 얘들아. 재료가 동났어. 퇴근해. 지금 빗자루질하면서 퇴근하네. 잘해 할배가. 아, 반갑습니다. 맥주 팔러 왔어요. 아, 내가 이게 맥주 파는 거 좀 지루하잖아. 그래서 노가다만 해놓으려고 이것저것 하고 이제 딱 해야겠다 했는데 정신 차리니까 이게 11시간이 이게. 일단은 설명을 드릴게요. 고양이 밥이랑 고양이 베개를 샀고요. 이거 하나 늘어났고, 맥주 창고는 이렇게 좀 바뀌어 있습니다.
부주슴.
그리고 부주여 이씨. 여기는 뭐 조금 꾸몄어요. 꾸미고 그다음에 여기는 지금 이 정도로 해놨어요. 그다음 밑에 지금 증축 중이고 하나 더 하려고 객실. 그다음에 옆에 목장을 지었어요. 이게 30골드를 모아가지고, 아니 이게 골드가 모이니까 못 참겠다 그래서 소를 지금 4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소는 키운 지 얼마 안 됐어요. 다행히도 소는 지금 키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예. 지금 사료 주고 있고요. 일단 제 하루 루틴이 이제 소 산책시켜줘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한지 하루인가 이틀밖에, 아니, 얼마 안 됐어요. 이제 종을 쳐가지고 소 방목 한번 해주고, 뭐 그다음에 여기 있던 농장을 여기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박이랑 메론이랑 뭐 갖가지 기르고 있고요. 수박이 이게 사기더라고. 수박 주스가 존나 비싸더라고. 여름이라 또 이 수박이 제철 과일이라 한 요 정도까지 해놨어요. 너무 많이, 아니 이게 정신 차리니까 어우 씨발 이 뭐야 이거, 어? 언제 이렇게 됐지 하고 황급하게 끄고서 아 더 하고 싶은데 해가지고 방송 켰어 씨발.
미쳤지? 처음부터 다시 해.
좆까 이 새끼야. 아니 근데 그래도 이 지금 정도면 초반 단계 아니냐 얘들아? 이게 개비싸 얘들아. 이거 보이냐 이거? 수박 주스 도라이야 이거. 지금 맥주 지금 술 빚는 규모가 아니라 지금 그냥 맥주 이거 그냥 수박 주스 파는 도라이임. 그냥 주스 파는 도라이예요 지금. 그래서 아 지금 아 이거 혼자 하다가 완치게 생겼네 이래가지고 지금 아 빗자루 두 개로 늘렸어. 자꾸 서빙 안 하고 바닥 쓸길래. 그래서 일단은 잠깐만 이거 체크 좀 하고. 오케이, 다시 불러드리고 이 장 보러 가야 돼. 이제부터 이제 하루 시작이긴 해요. 이렇게 제 루틴이에요. 소 방목하고 뭐 좀 재료 저기 농작물 수확 좀 하고. 안 파네? 아 이러면 이거 장사하기 힘든데 이러면.
타이쿤 게임을 뒷겜으로 조지고 오네야다.
얼마 안 했어. 아무튼 상황이 이렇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 농장은 초반부예요. 아 그리고 퀘스트를 안 깼어 내가 일부러. 이 털복숭이 친구 일단 이거부터 퀘스트 깨죠. 아 그리고 직원들도 바뀌었습니다. 할아버지랑 몇 명 정리해고 됐고요. 새로운 여자 직원들을 섭외했습니다 지금. 얘 왜 안 들어오냐? 미쳤지. 들어와. 소가 말을 안 듣지? 칼 가져와? 원앙 소리 한번 찍어? 애들이 왜 말을 안 들어? 왜 안 들어 말을? 어, 우유 짤 수 있다. 어? 이건 최초야. 이거 최초예요 이거는. 야 이거 왜 안 들어가 얘들아. 왜 이래 이거. 아 이거는 제접해야겠는데? 와야 되는데? 그래 온다. 그래 이게 맞지. 아 맞다. 그래 직원들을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새로 뽑은 바텐더 이 녀석 이제 술이랑 오래 숙성한 음료 가격 뭐 이런 거. 그다음에 근데 어리바리가 있는데 이거 별로 안 터지고 이쁩니다. 꽤 미인이에요. 그다음에 이 녀석은 이제 할아버지 해고하고 했는데 별로 좋진 않아요. 예. 이 가드 이 친구는 계속 쓰는 중. 이 감시검문관 이게 좋아가지고. 그다음에 이 친구도 좋아. 이렇게 지금 스쿼드 구성 중입니다. 그다음에 달력 확인해서 토요일에 VIP들이 오네요. VIP가 이게 오면은 그 평판이 그러니까 경험치 2배 이벤트예요. 뭐 별건 없고. 그다음에 뭐 이제 날짜에서 이제 뭐 유행 음식 같은 거 체크하는 건데 지금 멜론 한번 키워보려고 하는 중. 일단은 지금 오토 되거든요. 일단 오픈하죠 가게. 애들 또 존나 부려 먹어야지. 이제 내가 여기 없어도 돼. 보면은 다 알아 척척 잘해. 보여줄게 한번. 이제 위에 쟤가 바텐더가 다 하더라고.
이런 식으로. 알바생 이름 안 지었는데? 어차피 계속 바꿀 거라. 아, 나도 이거 과정 보여주고 싶었는데 못 참았어. 미안. 아니 골드가 30골드 먹고 끌라 했거든? 근데 이게 목장이 너무 궁금한 거야. 그래서 목장을 지었거든? 근데 목장 짓는 게 3일이 걸리더라고요. 3일 동안 플레이를 했어. 짓고 나니까 또 소를 사고 싶은 거야. 소를 샀어. 소를 사보니까 또 이제 먹이를 주고 물을 주고 이게 멈출 수가, 간신히 멈추고 온 거예요. 예. 근데 뭐 나름 지금 진도 따라갈만 합니다. 이렇게 돌려놓고 저 이제 저거 퀘스트 깨러 가죠. 퀘스트 하나도 안 했어. 대신에 퀘스트를 안 했어. 제일 중요한. 디 트래블러즈 때문에 우울증 걸리겠네. 아니 근데 내가 우울증 걸릴 것 같아서 진짜 안 하면은 미안한데. 근데 거의 노가다만 했어. 좀 발전 최대한 자제한 거긴 해. 양봉장까지 하려다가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선 넘는 것 같아서. 근데 여긴 뭐 아무것도 없던데 뭐야? 아니, 여긴 갈 때마다 뭐 없던데? 어? 뭐야? 뭐가 생겼는데? 아, 저녁에 오면 뭐가 생겨? 엘프 노예들 파는 데라고요? 진짜예요? 돈 쌓이는 거 보이지 얘들아? 이 자동화 딱 해놓으니까 이제 이게 수박 주스를, 수박을 키우고 난 뒤로부터 내 인생이 바뀌었어 지금. 서빙만 계속 해가지고. 어, 왔다. 크로울리. 아, 얘가 앵무새를 파는구나. 앵무새 존나 비싼데? 아, 이거는 아직 못 사겠는데? 아, 앵무새 편안함 올려줘. 하긴 해야겠네. 근데 지금 할 게 많아. 지금 사업 확장부터 해야 돼. 알바생들 레벨업하면 시급 더 나가요. 근데 이게 보면은 얘가 지금 저가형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봐봐. 시급 올라가서 봐봐. 이게 1레벨은 이거잖아. 얘는 이거 찍을수록 시급이 깎여. 그래서 이런 특성, 얘가 특성이 존나 좋아. 얘는 그래서 좀 토마스 로저는 같이 가야 될 것 같아 계속. 오, 영어 잘 읽네? 야, 이 씨발아. 아, 고졸이야. 나 1시까지 장사하죠? 아, 이렇게 일 못하냐? 뭐해? 아, 이게 내가 하는 게 더 잘 벌리긴 하겠다. 할아버지 잘렸어요. 일을 좀 못하셔. 성실만 해, 그냥. 성실만 하셔가지고 잘랐습니다. 오케이, 라스트 오더. 그리고 얘가 좋은 게 휴식하러 가면 가서 데리고 오더라. 그래서 못 쉬게. 이거 봐. 이게 좀 좋아. 이 친구는 일단 가드는 쟤 계속 쓰는 중. 쟤보다 좋은 능력 가지고 있는 애 아니면은 기강 잡아주더라고. 아, 이거 털복숭이 친구 퀘스트 좀 깨자. 이거 어떻게 깨는 거지 근데? 입양 안내판? 이건 왜 준 거지? 이거 왜 준 거야 퀘스트로? 입양에 관심 있는 사람 5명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이거 싸대기 마렵네 퀘스트? 가게 안에 설치하는 아 머쓱. 아, 우리 가게에서 홍보해주는 거야? 존나 별론데? 여기도 이제 살짝 농장 느낌이야. 코코넛이랑 바나나 이거 따로 와줘야 돼 계속. 여기 그리고 무슨 해적 있던데? 이거 있던데? 부룩디래. 부룩디. 뭐 없는데? 술을 구해달라는데 퀘스트는 안 뜨네? 뭐야 이거? 아니 이 게임 해본 사람 많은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없어? 제가 상위권이라고요? 진짜예요? 저 랭커예요?
됐다. 오케이, 이러면은 객실이 인정을 해줄 거거든? 어? 아! 아니 객실문 아니었어? 아, 야 이거 휠 누르면 바뀌네 이게. 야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아, 앞뒤가 아니었네. 아, 나 병신이네 이거. 피야! 아, 내 돈 씨발! 이건 아니야. 이거는 상당히 불쾌한 매투 형식 플레이 타임 늘리기이기 때문에 전 이거는 안 하겠습니다. 2시간 지났어. 존나 사소해. 3골드가 조수로 보이나 이. 야, 이거 늘려가지고 고양이 그거를 해놓을까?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구나. 이거 땡길 수 있나? 되네. 여기다 하면 되잖아 그러면 고양이 그거. 아? 길막 안 되나 이거? 아, 괜찮네. 오케이, 됐어, 됐다. 됐어, 됐지 이러면. 오케이, 객실 인정받았고. 이 병에 관심 있는 사람이 안 온다. 근데 이 병에 관심 있으신 분? 아무도 안 와. 너냐? 아니네. 엄청 가끔 와요. 줄 채우고. 어? 아니 이 녀석 개고기를 좋아하는 친구인가 본데? 이런 식이구나. 아, 여기 퀘스트 깰려면 여기 있어야 되네. 방금 개로 바비큐 먹으면 맛있겠다 뭐 이러던데? 중세에는 개 좀 먹었을 것 같은데 그때 먹을 게 워낙 없으니까. 중세에는 개밥도 뺏어 먹음. 그니까 그럼 개도 먹겠지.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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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